사무엘상 어, 우리가 그 십팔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가 있는데요. 그때는 한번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서는 사울 왕이 계속해서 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겁니다. 그, 어, 자기 자신의 딸 미갈을 아내로 주겠다고 하면서 그 아내로 주는 조건이 가가지고 블레셋 사람 백 명의 표피를 가서 베어와라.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블레셋 사람들한테 죽도록 만들려고 한 겁니다. 그런데 가가지고 다 블레셋 사람들 쳐서 죽이고 이렇게 돌아오죠. 그러면서 미갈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는데, 그때 계속 또 요나단을 통해 가지고 요나단하고 이제 친하게 지내는데 또 데리고 와라 그러면서 이 창을 던져서 죽이려고 하고, 그러면서 또 쫓아다니고 계속해서요. 그래서 결국은 블레셋까지 도망가고 다윗이, 그러다가 결국은 어, 다윗이 블레셋, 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한 두 번 왔었는데 전부 다 살려주죠. 하나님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내 뜻대로 죽일 수 없다 이러면서 살려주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은 어, 사울 왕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 왕뿐만 아니라 자녀들, 요나단 다, 다 죽게 되죠. 그러고서 이제 사무엘하 일 장에서부터는 이제 다윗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다윗의 삶에서. 어, 그때 이제 사무엘하 일 장에서는 그 사울 왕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어, 한 청년이 이렇게 뛰어오는데 그 청년이 어, 그 사울 왕의 목을 제가 쳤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그때에 다윗이 슬퍼하면서 사울 왕을 위해서 어, 애가를 부르는 것이 사무엘하 일 장의 내용입니다. 십, 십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이제 다윗이 죽었, 사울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하는 수, 일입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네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다윗은 철저하게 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언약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되죠. 이게 우리의 사실 어, 삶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는 것이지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목적을 성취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언약 성취 속에 내가 있냐 없냐, 내 삶의 방향이 거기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자, 그래서 절대 가치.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언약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언약의 말씀을 주셔서 우리를 언약의 백성으로 삼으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언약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고, 그리고 다윗을 부르셨습니다. 그 이 하나님의 부르심, 이 언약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을 렘넌트라고, 남은 자, 렘넌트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 렘넌트는 뭡니까? 언약, 언약 전달자죠. 하나님의 언약을 전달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바르게 바라봐야 될 것이죠. 세계. 어, 눈에 보이는 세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실제 지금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어, 보고 있죠. 사실로. 지금 현재 우리가 간단하게 휴대전화만 해도 그 전파가 공기 중에 있는 그, 그 흐름을 타고서 우리에게 전달되지 않습니까? 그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대화하고 있는 모든 것들도 전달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사회가 이렇게 뭡니까? 세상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확실하게 보여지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자꾸만 이 사단의 역사 속에서 이 세계를 못 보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영적 세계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세계. 그리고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적으로 알게 된 거죠. 영적인 존재. 전에는 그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알지 못하니까 무속이 어떤 것인지, 왜 사람들이 나무를 섬기게 되는지. 지금 그 인터넷 뉴스 보니까 보호수 있잖아요. 삼백, 삼백 년 넘은 거, 삼백육십 몇 년인가 되는데 그 보호수가 마을에서 이렇게 보호를 하잖아요. 국가에서 보호를 하고. 근데 발전을 시키려고 하는데 이 나무 때문에 발전이 안 되죠. 이걸 옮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게 이제 법정으로 갔어요. <laughs> 그래서 법원에서 판결을 좀 해달라. 이 나무를 옮길 수 있도록 좀 해달라. 그렇죠? 그런, 그러니까 그걸 토테미즘, 모든 만물에 영이 깃들어 있어서 이 이런 사상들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짐승에게도 심지어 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 신이라고도 섬기기도 하고. 뭘 몰라서 그렇습니까? 사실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언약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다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지만 영적 존재에 잡혀 있는 거죠. 그걸 보고 사단이라고 얘기하고 그 부리는 영, 귀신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세계를 보는데 영적인 세계를 보고 영적 존재를 보고 그렇게 되니까 우리가 복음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땅의 문제가 육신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영적인 문제. 그래서 이 영적인 문제를 치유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그리스도 예수 이름 부르고 말씀 붙잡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그 존재들, 그러니까 주의 천군 천사를 통해서 사단의 역사를 깨버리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잖아요. 그걸 보고 영안, 영안이 열렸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영적인 사실을 알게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사실들을 실제적으로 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이 사실들이 사실로 보여주는 것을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믿음. 하나님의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것, 이걸 믿음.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사실로 보는 것, 이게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뭐 하는 겁니까? 기도, 예배, 전도, 이게 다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영적인 사실을 우리가 사실로 안 보고 자꾸만 육신 싸움을 하도록 마귀는 우리를 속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약의 백성 삼으셔서 절대적인 언약 중심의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향한 절대적인 부분이라고 하는 것이 보여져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계속해서 갈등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의 생각, 육신적인 생각, 여기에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죠? 세상 사람들은 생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 생각을 없애고 나를 무상태로 돌리면 모든 번뇌와 육신, 세상의 그 정욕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걸 뭡니까? 그게 명상이잖아요. 멍 때리기 하잖아요, 사람들. 요즘에 불멍 뭐 이런 거 있거든요. 불 피워놓고, 모닥불 피워놓고 그냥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 가만. 한강변에서 그 멍 때리기 시합도 하잖아요. 그래서 쭉 다 앉아가지고 하도 이 생각들이 많아가지고 생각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사람의 생각, 이것은 육신적인 것을 벗어날 수가 없단 말이죠. 영적인 것을 알지 못하니까. 그런데 사람의 생각이 문제가 아니라 이 종교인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고 선택한다는 것이 문제죠. 종교인의. 그래서 종교인의 생각은 뭡니까? 바리새인, 성경에서 바리새인의 생각들 얘기하잖아요. 그 안에서 이 전통적인 것에서 전통적 사고, 율법적 사고, 그리고 우리도 금방 감동받는 신비적 능력, 이런 것에서 다 그 목사님은 참 신령하다, 그 권사님은 참 신령하다. 우리는 이제 그런 것에 영향을 받지 않죠. 근데 지금도 많은 종교인들은 사람이 조금만 뭔가 손 올려가지고 기도하면 이렇게 떠나잖아요. 병이 떠나고 이런 거 보면 금방 그게 진짜로 하나님의 역사인 것처럼 쫓아가게 되죠. 제가 아프다고 그러길래 일로 오라고 내가 기도해 주겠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다리 아프다고 그래서 내가 일로 와 기도해 줄게 그랬더니 도망가 버리대. 나를 안 믿잖아요. <laughs> 나는 신비적이가, 신비적인 존재가 아니라서 바로 도망가요. 됐어? 자, 근데 종교인의 생각, 우리 왜 그렇습니까? 이 종교인의 생각은 철저하게 율법을 통해 가지고 인간이 행위가 바르야 된다. 행위를 바르게 해야 된다. 그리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된다. 신앙생활 바르게 해야 된다. 그죠?
이것이 뭘 이룬다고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육신의 세상의 기복을, 복을 주는 것이다. 기복주의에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기복주의나 아니면은 사회의 정의, 바른 실천, 그러니까 구제와 봉사와 사회 헌신, 이게 종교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기독교의 목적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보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박애주의. 이걸 이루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판단의 근거가 되는 거죠. 아, 우리 목사님께서 정말로 열심히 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복을 주셔가지고 교회를 부흥케 하셨다. 이 사고 잡혀있는 거예요. 아니면 정말로 내가 열심히 교회에 헌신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축복하셨다. 사업을 축복하셨다. 이거, 이거 가르친 거잖아요. 이 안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 안에서. 그리고 참 바르게 살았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이런 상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절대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입니다. 언약 중심에. 자, 이 안에서. 그러니 결국은 우리가 사람의 생각은 결국은 육신에 묶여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종교인의 생각은 복잡해요. 복잡하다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막 이렇게 갈등하는 겁니다. 이게 끝났는데, 갈등은 끝났는데, 그러니 추구하는 게 뭐라고요? 벗어날 수 없는 게 하나님께서 신자나 불신자나 모든 사람에게 준 일반 은총의 그 복의 기준에서 못 빠져나오는 겁니다. 종교인의 생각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대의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뭘로요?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의 생각은 생각이 아니라 언약의 뭐예요? 말씀을 따라서. 그래서 오늘 보면 다윗이 이 언약의 말씀이 딱 삶의 중심이 된 겁니다. 다윗은 말씀의 절대 가치를 가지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다 주셨다. 요한복음 십구 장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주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나에게 복을 받은 사람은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브라함을 부를 때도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아 너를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 이미 복을 다 주신 겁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한 우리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뭐가 있다? 복이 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켜 행하는 자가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다.
한 방에 끝나는 거예요, 이거 다. 종교인이 추구하는 일반 은총의 복 뿐만 아니라 여기에 하나님이 말씀한 건 뭐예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특별 은총의 그 축복의 그 길에 나를 이끌어 넣으신 겁니다. 이끄신 거죠. 그 복이 뭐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뭐예요? 그들에게 뭐예요? 복 주시며, 그 복은 어떤 복입니까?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 번성하고 충만하는 모든 복이요. 다른 표현으로 쓰면 그게 전도자의 축복입니다. 그 축복 속에 조그만 방향을 맞춰도 하나님이 그 나라를 축복하셨고 그 개인을 축복하셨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한 지역을 살리셨고, 나는 내 자신의 모습을 보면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판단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이요. 나는 그렇게 안 산다고 생각한다. 종교인의 생각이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찾아간 거 아니잖아요. 나를 특별 은총의 축복으로 나를 축복하시라고 찾아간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택하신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잖아요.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을 이미 선택해가지고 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목동으로 있는 다윗의 그 형들이 일곱 명이 있는데 다 아니다라고 얘기하면서 누구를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잖아요. 그게 누굽니까? 나요, 나. 그래서 나를 복음 안에 들어온 절대가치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나를 끝내고 나를 끝내고 그리스도로 시작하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시작하라. 우리가 각인뿌리 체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내가 언약적 축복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서지 못하도록 마귀의 걸림, 걸림돌에 딱 걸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각인뿌리 체질입니다. 그러니 유 목사님께서 메시지를 하고 할 적에 하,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하, 렘넌트를 하나님께서 저렇게 하실까? 이 생각 사고 자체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이거예요. 사람의 생각, 종교인의 생각이에요. 그러니 종교인의 생각 속에서 목사를 보고 또 교회 안에 후대들을 보고 내 자신을 보니까 그 행위도 그 열심도 그 발음도 기준에 하나도 안 맞아요. 근데 하나님은 이걸로 말씀하신 게 아니죠. 하나님은 그 중심에서 시작하는 절대가치는 하나님의 언약으로 뭐예요? 뭐 하신 겁니까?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얘기한 거죠. <clears throat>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끝내버린 겁니다. 내가 사망의 골짜기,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로 다닌다 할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끝나버린 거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내가 지키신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셔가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셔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그리고 기름이 넘치게 하셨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딱 말씀. 이게 사실은 언약의 사람의 사실 신앙의 고백이죠. 실제적인 고백. 이 고백을 빌립보서 사 장 십 절 십삼 절에서 보면 다윗, 바울도 똑같이 고백을 하죠. 내가 풍부에 처하거나 처하거나 내가 일체의 자족함의 그 비밀을 내가 가졌다. 나는 어떤 형편에, 지금 감옥 안에서 하는 소리입니다. 빌립보 감옥 안에서. 내가 감옥 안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모든 것에서 이미 다 가진 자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고백을 해버리죠. 그럼 이게 다윗이 혹은 바울이 믿음이 좋아서 한 거라고 우리는 또 찾고 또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뭘 가지고 보기 때문에요? 이걸 가지고 보기 때문에. 왜요? 그렇게 전통적으로 가르쳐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자주 그, 그 어느 목사님 제가 설교 들어보면 그 표현 쓰거든요. 그 성경에 가장 많이 쓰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네 눈이 범죄하거든 네 눈을 찍어내버려라. 네 손이 범죄하거든 네 손 잘라내버려라. 네 다리 범죄하거든 네 다리. 그래서 온전한 몸으로 지옥 가는 것보다 그 장애의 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이 좋다. 그러면서 얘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그, 그, 그 목사님 옆에 가면 지금 우리는 다 이걸 다 찢어져. <laughs> 뭐라고 얘기하냐면 응? 교회에서 불신앙하는 그 주둥이는 다 찢어야 이러거든요. 집사가 집사냐 막 이래요. 내가 그때 처음에 가가지고 놀랬다니까요. 놀랬어. 그래가지고 막 그때는 이렇게 예배 시간에 뭐 졸다거나 혹은 뭐 딴짓 하거나 혹은 밖에 화장실 간다. 화장실 갈 수밖에 없어요. 메시지를 세 시간, 네 시간, 심지어 막 일곱 시간 돼버리니까. 그럼 가잖아요? 불러. 나와. 존다. 나와. 여기 꿇어 앉아있어. 미니스커트 입고 아니 막 때려버리고 <laughs> 때리고. 목소리가 이렇게 항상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신령하지 뭐, 신령. 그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지금 저같이 말하는 것은 완전 날라리 사기꾼 목사같이. 왜요? 이걸 가지고 지금요, 전통과 율법과 신비, 행위와 열심과 바름, 기복과 헌신, 박애, 이게 일반 은총의 복. 그러니까 가정 잘 되고 자녀 잘 되고 사업 잘 되고 그리고 내 삶이 윤택해지고 하는 것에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윗, 바울, 초대교회 성도들 이거요 아니다고 얘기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반 특별은총의 복으로 역사하시는데 그 특별은총의 복이 뭡니까? 이게 부활 메시지요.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아서 복음 전파하는 것, 영적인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들 치유하는 것, 그리고 후대를 올바르게 언약 전달자로 세우는 것. 여기에, 여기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핵심의 언약의 말씀이 부활 메시지요. 그 부활 메시지의 핵심을 이삼칠이라고 얘기하고 치유라고 얘기하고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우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 다윗은 그 중심에서 아, 나는 이미 하나님의 복 받은 자 끝난 거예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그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 자요. 그래서 나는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믿음과 하나님의 기능으로 역사하신다. 약속하신 겁니다. 왜 하나님의 절대적인 가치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사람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떡이 아니라 뭐라고요? 생명이다. 열심과 수고와 노력과 바른 생활은 세상 속에서요. 그건 상식이요, 상식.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런 기준을 버리고 그 위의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것으로서. 자, 이번 그 이번 주간에 그 화요 집회도 화요 집회였나? 아니지. 그 성탄절 이십이일 날 어, 화요 집회, 그 다음에 그 성탄절 메시지 다요. 뭐냐면 그 핵심 방향이 뭡니까? 강대국이 틀린 게 아니다.
사울의 생각이 틀린 게 아니다. 사울의 생각이 틀린 건가요? 자기 왕위를 든든히 하고 자기의 자녀 요나단이 왕위를 계승하도록 하는 것이 다윗을 죽이는 목적이었거든요. 그럼 사울의 생각이 틀린 건가요? 지금도 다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민주당과 지금 국민의힘당 이거 다 싸우는 이유가 뭡니까? 정권 유지잖아요. 당을 세운 목적 자체의 그 일항이 뭐냐면 일, 일조 일항이 뭐냐면 정당 창당의 목적은 정권 창출에 있다. 여기에요. 그 정당 설립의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러니 자기 당이 그 우리가 봤을 때 그 조선시대에 보면 막 당파 싸움 막 하지 않습니까? 노론 뭐 무슨 뭐 해가지고 막 다. 요즘에 뭐 철인 왕후인가 뭐 그거 보니까 거기에 그, 그, 그 김씨하고 조씨하고 싸우는 거 나오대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 유명한 풍양조씨와 안동 김씨 싸움 서로 이렇게. 그게 이제 철종 그 우리나라 그, 그 조선 그 말에 있었던 막 싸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전히 막 지금도 그때 세도를 풍양조씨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막 안동 김씨들도 가지고 있고, 안동 김, 안동 권, 안동 조. 근데 그 목적 자체가 우리가 아, 저렇게 싸우기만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당을 세워가지고 하는 목적 자체가 그렇다니까요. 정권 창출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그 강대국들의 그런 생각이 자기 나라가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그 미국이, 미국이 계속해서 자신들의 그 국가의 그 능력과 그 힘을 가지고 지구를 통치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 사람들의 공통된 생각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런 생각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대한민국이 부흥 발전해가지고 중국도 먹어버렸으면 좋겠고 일본도 밟아버렸으면 좋겠고, 이거 막 우리 속에 있는 막 기본적인 사고들이잖아요. 우리 속의 생각들. 그럼 이게 틀린 거냐? 틀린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틀린 게 아닌데 틀린 거예요. 뭐하고 안 맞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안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패권주의, 제국주의, 그 민족주의 이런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안 맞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요나요. 요나는 니느웨로 가라고 하니까 안 갔어요. 왜요? 우리 민족을 괴롭혔던 저 앗수르 니느웨 갈 수 없다라고 한 겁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절대로 안 바뀌어요. 차라리 나를 죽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분명히 저들을 용서할 줄 내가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용서할 것도 다 알았어요. 우리는 끝까지 그렇잖아요. 자요. 사울의 왕의 행위나 성경에 나타나는 인물들의 그 행위가 도리어 다윗 왕이 우리아의 처 밧세바를 차지하는 데 있어서는